신을 모시는 구간인가봐요. 신전이에요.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저를 보면은 큰절을 해요. 갑시다. 마지막 스테이지 왔습니다. 마지막 스테이지. 진짜 힘들게 왔어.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조로아스터교예요. 말이 하늘을 달려. 아직 안 끝났어요. 마지막 스테이지가 남았는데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제가 와본 적이 없어요. 아까 여기서 버그 때문에 멈추고. 그래서 마지막 스테이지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번에 꼭 깨고 싶긴 한데 한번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에덴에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말을 타고 하늘을 달렸네. 뭐야, 여기로 들어가는 거야. 너가 자판가? 이 녀석. 뭐야, 아브라카타브라라고 하는 거야? <laughs> 뭐야? 뭐 이상한 짓을 했네. 이 자식이 너 죽어. 이 길이 되게 희한한데? 길이 뭐죠 이거? 길이 되게 이상해요. 뭐야, 왜 죽는지도 모르겠어. 안녕하세요. 에덴에서님, 마레소노님, 반해위에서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 길이 이상한데? 뭐 어떻게 가는 건지를 잘 모르겠어요. 뭐지? 길을 모르겠어요. 이 길을 좀 아시는 분이 좀 가르쳐 주셨으면 좋겠는데. 아, 점프 뛰는 거구나. 얘는 뭐야? 뭐야? 왜 죽어? 왜 죽는지 모르고 죽어요, 지금. 길이 되게 희한하네? 뭐야? 죽어. 사라지네? 마법인가봐요. 죽어. 죽는 거야.
죽어. 됐어. 다 없어졌구만. 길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안녕하세요, 사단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길이 이상해. 길이 뭔지 모르겠어요. 처음 보는 길이야. 뭐 아무튼 맵을 벗어나야죠. 쟤는 뭐야? 괜히 점프 뛰어서 가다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 네. 너냐? 아, 뭐야? 뭐야? 뭐야, 그냥 죽는데요? 뭐야? 양아치네, 저거? 왜 죽는지도 모르겠어요. 뭐지? 이 마지막 스테이지는 진짜 뭔지 모르겠어요. 여태까지 저도 처음 와봐서 일단 뭐 거기까지는 가는 거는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제가. 예, 뭐가 또 있겠지. 안녕하세요, 양평 칼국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뒤를 보이면 얘네가 나를 칼로 써는구나. 뭐야, 이건 또. 뭐야, 이 대왕거미는 뭐야? 쟤네한테 뒤를 보이면 안 되나봐요. 길이 진짜 이상하다. 그지 같아. <clears throat> 그리고 아까 걔는 마지막 보스가 뭐 보스인지 자판지 걔는 뭐 보이지도 않고, 그니까 뭐 그냥 가서 칼을 들이밀었더니 내가 죽고 희한한 것 같아. 아니면 겹쳐지는 건가? 페르시아의 왕자 1에서 보면 합쳐지잖아요. 합쳐지는 건가? 일단 한번 천천히 가볼게요.
뭐야? 아! 뭐야? 물약을 왜 먹어? 뭐죠? 뭐야? 마법을 어떻게 써? 여태까지 마법을 쓴 적이 없는데? 마법을 여태까지 쓴 적이 없는데? 뭐야 이거? 뭐 수수께끼 같은 것도 아니었잖아요. 네네, 이거는 설명을 해주셔야지. 어떻게 잡는 거예요? 뭐야? 왜 안 죽어? 다 왔는데 안 죽어. 아. <laughs> 이게 뭐야? 아, 뭐야, 이거 엉터리잖아. 빵! 뭐야? 뭐야? 안 죽었어요. 이것도 버그인가? 얘 또 죽지도 않는 거 아니에요? 뭐가 바본가야, 지금. 나도 답답해 죽겠는데. 아니야, 다행이야. 뭐야, 그럼 처음부터야? 아, 말도 안 돼. 아, 처음부터 하라고 또? 아니, 뭐 이런 그지 같은 게임이 다 있어. <laughs> 아니, 이거 뭐야, 그럼 처음부터 하라고? 말도 안 돼. 아, 잠깐, 일단 한 번 더 해보고요. 설마 진짜 처음부터 하겠어? 다 깨놓고? 지금 이거 다 깬 건데? 와가지고?
아, 갑자기 지금 의욕이 확 떨어졌어. 아, 이거 만약에 진짜 그런 거라면 말이 안 되는데. 왜 안 죽어 또? 자, 한번 더 가봅시다. 뭐 또 쓸 수 있어야지. 이거 뭐 한 번밖에 못 쓰는 게 어딨어. 내가 그 고생을 하면서 왔는데 말이 안 돼. 그거는 진짜 안 돼. 뭐야, 쟤 어디가? 왜 내려가죠? 잠깐, 지금 몇 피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칸인데 피? 마법 쓸 수 있네. 아니, 이거 뭐 개 그지 같은 버그가 다 있어. <laughs> 진짜 제가 지금, 와, 이거 진짜 지금 안, 잠깐만. 안녕하세요. 최유영님 어서오세요. 코코커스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잠깐만요. 진짜 지금 시간도 별로 없고 집중해서 한번 해볼게요. 아까처럼 가가지고 자파를 구석에다 몰아놓고, 피가 지금 저도 12칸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마법만 쓸 수 있다면 아, 뭐야.
아니, 그러니까 처음 하는 사람이 그걸 어떻게 알아요? 이거 진짜 그러니까 완전 양아치 게임 아니야. 분명 저 같은 사람 있을 거예요. 처음에 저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 아, 여기까지 진짜 지금 버그 때문에 <laughs> 지금 몇 번을 깨는 거야. 말이 안 돼. 양아치지, 완전, 게임이. 아니에요. 이번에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 마법을 못 쓰는 건 아니잖아요? 안녕하세요. 토마이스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SYQKD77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여기에서 아까처럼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쵸? 칼 꺼내고 이렇게 된 다음에 그럼 제가 저쪽으로 갔을 때 여기로 와서 물약을 왜 마신지 모르겠지만 조금 떨어져서 왔다 갔다 하면서 안전하게 한 칸 더 뒤로 가죠. 되네. 깼네. 아! 깼어. 깼네. 왜 안 된다고 해요. 나 깨서 지금 나 끈 다음에 처음부터 다시 할 뻔했잖아. 깼잖아. 아, 깼네. 이렇게 해서 페르시아의 왕자, 아, 마무리가 졌네요. 역시.
With the sorcerer's death, his spell was shattered.
아, 감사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 추천과 질차 좀 부탁드릴게요.
The princess looked upon the prince and saw once again the man.
감사합니다. 낚는 거죠, 뭐. 예, 낚는 거지, 뭐. 밑에 거미는 그냥 낚는 걸 거예요.
This time the prince took no chances. He ordered Jafar's ashes scattered to the winds. The people rejoiced.
사람들은 기뻐했대요.
Prince and princess dwelt together in joy and serenity and lived happily ever after.
왕자와 공주는 함께, 살았대요. 평화롭게. 그 후에. 아, 깼네. 페르시아의 왕자. 결국 12시 전에 깼네요. 그러면은, 걘 좋아. 아, 역시. 대모임.
다이모임이라니. 지금 깼는데 뭘 다이모임입니까, 지금. 잠깐만요. 네, 됐네요. 잠깐.